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배우 유이 씨의 피부관리 비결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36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탄력 있고 꿀 같은 피부를 자랑하는 유이 씨가 직접 본인의 유튜브 채널 유이처럼을 통해 그 루틴을 공개했는데요. 저도 보면서 와, 이건 진짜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유이 씨의 피부 관리 루틴을 자세히 풀어드리고 여러분의 피부 타입별로 어떻게 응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꿀팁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유이 피부 루틴을 바로 내 일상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유이 씨의 피부 관리 세계로 떠나볼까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는 현명한 세안법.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단계, 바로 세안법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유이 씨는 본인이 건성 피부라고 해요. 그래서 세안할 때부터 피부에 가해지는 자극을 최소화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피부 자극을 줄이는 세안이 결국 건강한 피부의 첫걸음이라는 거죠. 아침 세안은 어떻게 할까요? 유이 씨는 아침에는 굳이 클렌징 폼을 사용하지 않아요 라고 말합니다. 그냥 물로만 세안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밤사이에 우리 피부가 엄청나게 더러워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괜히 아침부터 강한 세안제를 사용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질 수 있어요. 특히 건성이나 민감성 피부는 더더욱 피부 장벽 보호에 신경 써야 합니다. 아침 물 세안만으로도 충분히 개운하고 피부를 편안하게 해줄 수 있답니다. 저녁 세안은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저녁에는 당연히 낮 동안 쌓인 메이크업과 노폐물을 씻어내야 하니까 클렌징을 해야겠죠. 하지만 여기서도 유이 씨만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무조건 미지근한 물로, 그리고 1분 안에 끝낸다는 원칙이에요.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깨트릴 수 있고 너무 차가운 물은 모공에 노폐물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로 모공을 적당히 열어준 다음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는데요. 이때 너무 오랫동안 얼굴을 문지르면 피부에 불필요한 자극을 주게 되고 오히려 트러블이 생길 수 있다고 해요. 최대한 빠르고 부드럽게 세안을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기 제거 방법도 남달라요. 세안 후 물기 제거 방법에서도 유이 씨의 섬세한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통 수건으로 얼굴을 박박 문지르시나요? 사실 그 행동이 피부에는 정말 좋지 않아요. 유이 씨는 깨끗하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얼굴을 톡톡 눌러서 물기를 빼준다고 해요. 이렇게 하면 피부에 불필요한 마찰을 줄이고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같지만 이 차이가 피부 트러블 예방과 피부 건강에 큰 역할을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세안 후에는 즉각적인 스킨케어가 필수입니다. 세안 후 물기를 닦자마자 바로 스킨케어에 들어가는 것도 유이 씨의 중요한 루틴 중 하나예요.
특히 요즘같이 건조한 겨울철에는 세안 후 몇 분만 지나도 피부 속 수분이 빠르게 날아가 버리거든요. 이 골든 타임을 놓치지 않고 바로 보습 제품을 발라주는 것이 수분 증발을 막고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유이 씨처럼 세안 후 바로 스킨케어를 해봤는데 확실히 피부가 덜 당기더라고요. 철저한 선케어로 피부를 보호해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선케어입니다. 여러분, 사실 피부 관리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자외선 차단이에요. 유이 씨도 이 부분을 정말 강조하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쓰고 관리를 한다고 해도 자외선에 노출되면 말짱 도루묵이 될 수 있으니까요. 유이 씨는 평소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 편이라 그런지 선크림을 무조건 빠지지 않고 챙겨 바른다고 합니다. 그럼 선크림은 어떻게 발라야 할까요? 유이 씨는 외출 30분 전 손가락 한마디 분량의 선크림을 얼굴 전체에 꼼꼼하게 바른다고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양과 바르는 부위입니다. 많은 분들이 선크림을 너무 적게 바르거나 얼굴 중앙에만 대충 바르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선크림은 충분한 양을 바르고 얼굴 중심뿐만 아니라 턱선, 구레나룻, 귀, 심지어 목까지 아주 꼼꼼하게 발라줘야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지금 체크해보세요. 혹시 목에 선크림 빼먹고 있지 않으신가요? 목은 얼굴만큼 자외선에 노출되기 쉬운 부위이니 꼭 챙겨 발라주세요. 마스크팩도 활용한다고 해요. 또 하나, 유이 씨는 마스크팩을 적절히 활용해서 수분과 미백 관리를 챙긴다고 합니다. 마스크팩은 즉각적인 수분 공급과 영양 보충에 도움을 줄 수 있죠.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자주 매일매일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 기능이 떨어지거나 자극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피부가 필요로 할 때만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저도 가끔 피부가 유난히 건조하거나 푸석할 때 한 번씩 해주는 편이에요. 피부는 단순히 겉에 바르는 것만큼이나 속부터 채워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 다들 아시죠? 유이 씨는 식습관 또한 피부 관리 루틴의 핵심으로 꼽았습니다. 역시 이너 뷰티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던 거죠. 물은 정말 중요해요. 많이 마셔주세요. 유이 씨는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무조건 마신다고 해요. 이 정도 양의 물을 꾸준히 마시면 피부 탄력을 높여주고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도와주며 심지어 과도한 피지 분비를 조절해주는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피부는 물빨이다라는 말, 진짜 과장이 아니에요. 물은 피부 세포를 촉촉하게 채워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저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과일과 채소는 피부의 보약입니다.
특히 사과, 토마토 같은 과일과 채소를 즐겨 먹는다고 해요. 사과는 풍부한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데 도움을 주고 토마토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듬뿍 들어있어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평소 피부 잡티나 기미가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토마토를 꼭 식단에 챙겨 넣어보세요. 생으로 먹거나 살짝 익혀서 먹어도 좋아요. 유이 씨는 운동 후에는 우삼겹 덮밥 같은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먹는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저칼로리 소스를 곁들여 먹는다고 해요. 이렇게 하면 근육을 유지하면서도 피부 건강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 역시 유이 씨다운 철저한 자기 관리네요. 우리 몸의 건강이 피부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홈케어와 꾸준함이 정답입니다. 마지막으로 홈케어 부분이에요. 사실 피부는 비싼 돈 들여서 피부과 시술을 받는 것도 좋지만 결국 매일매일 집에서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유이 씨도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유이 씨의 홈케어 루틴은? 유이 씨는 여러 단계의 스킨케어를 꼼꼼히 하고 앞서 말씀드린 마스크팩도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피부에 충분한 영양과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피부 관리하는 중간중간에 반려견이랑 놀면서 시간을 보낸다는 거예요. 피부 관리도 하면서 동시에 사랑하는 반려견과 교감하며 힐링하는 거죠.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는 똑똑한 방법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유이 씨의 피부 관리 철학 중 가장 핵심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피부과 시술을 매번 가지 못하더라도 기초 화장품만으로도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좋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유이 씨의 생각이에요. 매일매일 조금씩 노력하는 것이 쌓여서 지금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었다는 거죠. 우리도 매일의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그럼 유이 씨의 이 꿀 피부 루틴을 어떻게 우리 피부 타입에 맞게 응용하면 좋을까요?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유이 씨처럼 아침에는 물세안만 하고 저녁에는 미온수로 부드럽게 클렌징 폼을 사용해서 세안해주세요. 유수분 밸런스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피지 분비가 많기 때문에 하루 2번 정도 클렌징 폼을 사용해서 피지를 깨끗하게 관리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너무 강한 클렌징은 피하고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해주세요. 모든 피부 타입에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세안 후 보습을 잊지 않는 것, 그리고 매일매일 꼼꼼하게 선케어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지켜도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게 조금만 조절하면 누구나 유이 루틴을 자기 피부에 맞게 적용해서 아름다운 피부를 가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유이 씨의 피부 관리 비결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요?
유이 씨의 꿀피부 비결은 사실 거창한 것이 아니었어요. 피부 자극을 줄이기 위해 아침에는 물세안만 하고 세안 후에는 수건으로 얼굴을 톡톡 눌러서 물기를 제거하고 세안 직후 골든 타임을 놓치지 않고 바로 보습 제품을 바르고 선크림은 얼굴뿐만 아니라 턱, 귀, 목까지 꼼꼼하게 바르고 물과 신선한 채소, 과일로 속부터 피부 건강을 채워주고 집에서는 다양한 스킨케어 제품을 활용해 꾸준히 관리하는 것. 이처럼 간단하지만 꾸준히 지켜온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지금의 유이 씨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꿀 피부를 만든 것이죠. 여러분, 피부 관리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습관 딱 하나라도 오늘부터 당장 따라 해보세요. 아침 물세안이든 하루 물 2리터 마시기든 아니면 선크림 꼼꼼히 챙겨 바르기든요. 작은 습관이 모이면 어느새 여러분의 피부도 확 달라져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의 피부 관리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과 뷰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